주 시카고 총영사관 인사 이동에 따라 시카고에서 근무를 시작한 민원 담당 김남진 영사, 문화 담당 차웅기 영사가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2월 5일자로 시카고 총영사관의 민원 담당 영사로 부임하게 된 김남진입니다. 여기 시카고 일리노이주뿐만이 아니라 13개 주 전체를 관할하는 또 공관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재외동포 여러분들께서 민원 처리하시는데 상당히 좀 어려움도 많고 많은 것을 또 알고 싶어 하시는 부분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최대한 제대로 된 정보를 좀 드리고 궁금하신 점들을 미리미리 좀 이렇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민원 영사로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와서 정무하고 문화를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한국과 이곳 중서부 지역, 시카고 지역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정무 분야, 그다음에 문화 분야를 중심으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한편 대한민국 국가보훈처는 일제강점기 조국의 자주독립을 위해 희생, 공헌하신 독립유공자를 발굴, 포상하여 명예를 선양하고 그 후손에게 합당한 예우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아직 후손을 확인하지 못해 훈장을 전달하지 못한 사례가 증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가보훈처는 훈장 미전수 독립유공자 후손 찾기 사업을 추진 중이라고 전하며 시카고를 포함한 미 전역의 유공자 114명의 명단을 밝혔습니다. 일리노이와 시카고 일원에서 활동한 바 있는 박돈욱, 하문덕, 나재원, 하희옥, 임조, 황보익준 6명의 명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 시카고 총영사관은 훈장 미전수 독립유공자 후손 찾기 사업에 동포사회에 많은 관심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